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번 시간에는 육아 꿀팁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아기들이 딸꾹질을 하면 어떻게 멈추게 하나, 우리 엄마 아빠들 고민 걱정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아기들이 딸꾹질을 하면 일단 분유를 먹이거나 모자를 씌워줘서 아기 체온을 올려서 멈추게 하거나 깜짝 놀래켜서 멈추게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근데 이 방법들 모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빠르게, 빠른 시간 안에 딸꾹질을 멈추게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도치파파가 삼십 초, 삼십 초 안에 아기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삼십 초? 이거 거짓말 아니냐, 어그로 아니냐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단 삼십 초 만에, 단 삼십 초 만에 아기 딸꾹질을 쉬운 방법으로 빠른 시간 안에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도치파파가 지금 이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따뜻한 물인데요. 준비하기도 쉽고 아기 물병으로 먹이면 어느 아기나 편안하게 먹일 수 있는 방법, 바로 따뜻한 물로 아기 물 먹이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아기 딸꾹질을 빠르게 멈추게 하는지 저희 이백사십 일 된 똑똑이를 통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Let's go! 딸꾹질을 하, 아기가 하고 있는데 딸꾹질 하는 아기들에게 한 방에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방법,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하거든요. 바로 물, 물을 먹이면 돼요. 뚝! 깨요? 자, 딸꾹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딸꾹질? 그래? 하하하. 이럴 때 백 퍼센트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물을 먹이는 거거든요. 서진이, 똑똑이, 물, 물.
어, 멈췄나? 딸꾹질 멈췄어요? 쭉! 한 방에 물, 물. 물을 드세요. 더. 이제 그만? 오케이. 자, 보세요. 딸꾹질 멈췄습니다. 어, 무슨 일이지? 딸꾹질이 왜 멈췄지? 자, 아가들 딸꾹질, 딸꾹질 멈추게 하는 방법. 쉽죠? 물 한 번이면 됩니다. 자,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 서진, 빠빠이. 빠빠이.
도치파파의 육아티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